가수 싸이의 야외 콘서트 ‘흠뻑쇼’ 청주 공연이 취소됐다. 구체적인 취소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다. 싸이는 십육 일 인스타그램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칠일 개최를 목표로 추진하였던 싸이 흠뻑쇼 Summer Swag 이천이십이 청주 공연이 불가피한 사유로 인하여 성사되지 않았다고 밝혔다. 싸이는 이어 충청도 지역에서의 공연 개최를 위하여 여러 곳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 애써주셨지만 최종적으로 공연 개최가 불발되어 죄송한 말씀을 전한다면서 추후 더 좋은 공연으로 찾아가겠다고 덧붙였다. 싸이는 다음 달 구 일 인천을 시작으로 ‘흠뻑쇼’ 전국 투어를 진행한다. 다만 최악의 가뭄이 이어지는 현 시점에서 식수 삼백 톤이라는 대량의 물이 사용되는 공연 방식이 부적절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 이와 함께 공연 중 물을 뿌려 마스크가 젖을 경우 세균 번식 등 위험이 높다는 방역당국의 입장이 나오면서 싸이의 흠뻑쇼는 코로나십구 방역 논란에도 휘말린 상태다. 이에 대해 싸이 측은 관객에게 방수 마스크를 한 개씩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며 마스크 미착용 시 공연장 입장이 불가하도록 조치할 것이라고 이데일리에 밝혔다. 이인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